안녕하세요, 글루미캣입니다. 어, 오늘은 오랜만에 패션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. 혼자서 찍으려고 하니까 되게 어렵네요, 이게. 어, 아무튼 오늘은 레이스랑 니트 소재를 이용한 룩을 두 가지를 준비를 해봤어요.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도 좀 더 편하게 입을 수 있도록 좀 캐주얼한 느낌으로 가져왔으니까요. 어, 재밌게 봐주세요.
첫 번째 룩은 여성스러운 레이스 원피스를 이용한 룩이에요. H라인의 미니 원피스는 귀엽고 여성스러운 느낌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이대로는 평소에 입고 다니기 좀 부담스럽죠? 그럴 때는 이런 체크 셔츠를 허리에 묶어주면 바로 느낌을 바꿔줄 수 있어요. 훨씬 캐주얼하면서 허리 라인도 잡아줘서 비율도 더 좋아 보여요. 여기에 elastic band를 매치해주면 액세서리 효과도 있지만 더울 때 머리를 묶어줄 수도 있어서 좋아요. 이 룩에는 로퍼나 컨버스 같은 신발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두 번째 룩은 좀 더 캐주얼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. 니트 소재의 크롭 나시를 이용한 룩인데요. 전 안에 회색 나시를 하나 더 레이어링 했지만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반팔티를 입어도 좋아요. 바지는 하이 웨이스트 스키니진을 같이 매치해줬어요. 다리도 더 길어 보이고 크롭티를 좀 덜 부담스럽게 입을 수 있게 도와주는 것 같아요. 여기에 귀여운 꽃 모양의 니트 팔찌를 해주면 허전한 팔에 포인트도 되고 좋겠죠? 이 룩에는 굽이 약간 있는 샌들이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집에서 찍다 보니까 풀 샷을 제대로 못 잡아가지고 되게 어, 아쉬웠는데 제가 따로 인스타에다가 풀 샷을 찍어서 찍을 수 있다면 찍어서 올리던가 할 테니까요. 인스타로도 보러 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고요. 보고 싶으신 룩이라든지 어떤 아이템을 코디하는 법을 잘 모르겠어요 이런 게 있으시면은 어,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보고 할 수 있는 아이들은 또 다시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도록 할게요. 그럼 저는 또 주말에 다시 찾아올게요. 안녕!